안녕하세요. 레트로 초이입니다. 오늘은 울트라 스리스 파이터 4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스타트. 아케이드 모드. 난이도는 중간이고요 라운드는 한번. 시작하겠습니다. 스위스가 참 많죠? 울차 같은 경우는 버전이 마, 마지막 버전이다 보니까 캐릭터가 정말 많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뉴를 제일 좋아해가지고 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Another i n looks like S.I.N. is behind this one. can't shake the feeling that something sinister is happening behind the scenes. Now the inland is We've got two supreme fighters lined up. This is gonna be one hell of a show! The answer lies in the heart of battle.

조류전, <목소리가> 한온가요 어, 어, 퍼펙트인데요. You win. <목소리가> 연속 퍼펙트 두 번입니다. 음식을 가리지 않아 배가 고프면 모든 맛있지. 어, 명언인데요. 이 <목소리가> 가이네어 오우 멋있어요 오우 빠른데 쇼를데? 오우 위험합니다 쇼리...

다음 스테이지. 보너스 스테이지입니다. 자동차 부식이 같은데요 출발. 다 넘어가서 출발. 오, 안 부식이 는데요 저쪽으로 넘어가야 되나요?

가닥닥덜 나네요. 끝났네요. 퍼펙트 자그 다음은 누스습니다 친구는 슬퍼해서 리났 하던 친구죠?

자 다음은 누굴까요? 배가아저 네, 네, 친구 멋있죠. 휴드 빠르고. 자, 이 파이트. 조유판 빠가. 아동켄. 유판만 할게요. 약간 테스트 겸 풀스코가 지금 방금 어떤지 알아보는 거라며 What an ugly r 도 g u e What a ugly rogue! What a ugly rogue! 대가를 질렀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이상, 레트로 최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